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오늘 날씨도 좋은데 지롱님 어디 안 나갔어요?
네.
아빠가 하루 종일 게임만 해요. 일기했어. 어, 보석 안 박았다. 아, 보석 정도는 안 박았다.
도키제.
피 65%?
도키제.
아프지 마.
독성 파열.
음.
독성 파열.
이거,
이거 너무 빨리 할 필요 없어. 저거 다 돌 때쯤에 스턴 한번 걸어주는 게.
이거 그냥 알아서 터지는 거 냅두는 게 더 이득 아니에요? 발목 놓고?
도키제.
그 스턴 걸면
그렇죠. 그러니까 다 터질 때쯤.
독성 파열.
90분이잖아. 그냥 놔두는 게 이득이요.
도키제.
그거 놔두고, 원딜이 때려잡고,
어.
아!
이동하면.
<laughs>
땡 밟았잖아.
쏘리요.
운명의 탄마. 만화 90% 미만.
너무 한 땀 한 땀 간다, 탱커는.
나도 그 얘기 하려는데. 경화도
만화
아니, 힐이 아까워서
아닌데.
90% 미만.
계속 아끼고 있는데.
공명의 탄마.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이게 얘네들이 바로 안 따라오니까
진정한 자신을
산뜻한 괴성.
그렇지.
받아들여요.
다 왔다. 가자.
거미줄 뿌리기. 공명의 만화 90% 미만. 산뜻한 괴성. 만화 90% 미만.
아, 이 첩보당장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착용 효과가 아니네.
만화 90% 미만.
아니요, 착표도 있어요.
근데 그
첩보단장 이제 중첩 쌓아놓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터트리면 돼.
도키제.
음.
하여튼 이거 좀 따라서 가야 돼, 아프니까.
공명의 탄마.
아, 알아.
만화 90% 미만.
여기 좀 빡세는 거 알아.
첩보당장이 처음에 중첩이 없기 때문에 초반에 쓰면은 의미가 없어요.
도키제.
그럼 첫 풀링엔 안 쓰는 게 맞네.
근데 어차피 그렇긴
네.
독성 도키제.
하지, 중첩 쌓아. 걔도요?
독성 파열.
그것도 땡겨.
피 65%? 조심해, 조심해.
도키제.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어우, 독 아프네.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점사.
도키제. 도키제. 독성 파열. 도키제.
이거 자꾸 가. 근데 짜증난 게.
동민아, 공부해라.
도키제. 독성 파열.
아프지 마세요.
독성 파열.
이거 놔두고, 원딜이 잡고, 보스.
독성 파열.
이거 발 묶어놓게 나도. 아, 누가 스턴 걸었어.
독성 파열.
아, 이거 스턴 걸면 안 돼요?
예, 그럼 그
자, 알아서 터지게 놔둔 건데.
아,
끊어지잖아요.
마세요. 같아.
만화 80% 미만. 거미줄 뿌리기.
피하고.
처음 알았네.
만화 90% 미만.
저게 혼자 있을 때는 있잖아요. 근들이 있으면 끊어주는 게 맞는데, 근들이 포기하고,
아니에요. 근딜 있어도,
만화 80% 미만. 거미줄 뿌리기.
그러니까 위험하다 싶으면은 그냥 끊어주는 게 맞는데,
근딜 그냥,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그, 이제 탱이 포기하고 이제 간다 그러면은 놔두는 게 나아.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팽이 포기를 했어.
저게 기절을 걸면 또 시전을 또 해.
이거 놔두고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게 터지면은 아마 알아서,
아니, 아니, 사절 뒤에.
공명의 탄막.
그러니까 알아서 터진다고. 아, 터져.
사절 잡아야 되냐고, 뒤에. 안 잡으면 강화버프 계속 걸어서 잡고 가야 돼.
아, 그 구슬은 안 먹고 가도 됐는데 이거는 먹어야 되나 보다. 아니, 먹어야 돼.
그렇지.
나온지도 몰랐어. 아, 갑시다.
만화 90% 미만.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만화 90% 미만. 독해제 유독성 구름.
방금 그거는 한번 끊으면 시전을 또 해버려요.
만화 90% 미만.
그냥 시전하고 터지라고 그냥
거미줄 뿌리기.
터지면, 터지면, 진짜.
냅두는 게 이득이에요.
근데 근들 있을 땐 좀 위험하긴 해요. 그런 탱도 맞으면 죽어서.
근딜이 빠져야지, 뭐, 어차피.
거미줄 뿌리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이거 잡고 가야 되지 않나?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아니요,
예?
안 잡아요.
이거 안 잡으면
그냥 가도 돼? 강화버프 계속 걸잖아. 따라와요, 어차피 얘.
아, 나왔어? 어, 미안. <laughs> 나 지금 나온지도 몰랐어.
아니,
근데 이거, 강화 버프 먹어도 그냥 혼자 있는,
아니, 강화버프 걸지 않나요? 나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안 걸리는 거야, 왜. 잠깐만, 여기에 좀 정리 좀 할게요.
아까 잡을 때 같이 잡았어.
아, 있는지 몰라.
모르는 게 맞네요.
얘 돌면은 바로 보스 갈 거예요, 그냥. 돌면은 이간만 걸어주고.
독성 파열.
바로 갈게요.
됐어. 블러드.
탐식의 이빨.
여기 위치 보이죠?
디버프 확인.
맞다.
탐식의 이빨. 만화 90% 미만.
마무리 댓글 가지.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어픽스 나온,
만화 90% 미만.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바닥 깔고. 아, 진짜 템 진짜.
예.
근데 너무 뒤에서 가운데 바닥 그렇게 깔아버리면 우리 자리가 없어서
탐식의 이빨. 만화 80% 미만.
같이 붙어 다녀줘요.
네, 이거 가운데서 바닥 까는 것보다는 약간 외곽에서 깔고.
만화 90% 미만. 디버프 확인. 탐식의 이빨.
바닥 깔려, 바닥 깔려.
80% 미만.
아프지 마세요.
체력 확인, 체력 확인.
피 봐야 해.
탐식의 이빨. 만화 70% 미만.
2, 열고
마음을
어피스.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쫄 저기 안으로 갈까? 원딜들 일단 처리.
죽을 것 같아.
디버프 확인.
생존
잡아요?
탐식의 이빨.
쫄 잡.
내가 마무리할게. 또 그냥 냄도 쳐. 2강 걸어놓으면은 냄도 오기 전에 죽으니까.
바닥 깔려, 바닥, 바닥.
만화 60% 미만.
아프지 마.
탐식의 이빨.
3, 2,
나 딜 잘하네. 역시.
응, 딜이 엄청나네.
템 랩이 200, 620이던데.
만화 80% 미만.
근데 깡패.
사장님 대마지 같은 거 좀 아끼지 마요.
만화 70% 미만.
방금도 광대 막 들어오는데 너무 우리 안 깔아주면 좀 그래.
불쾌한 연발 공격.
알았죠?
음.
전방 시정.
만화 60% 미만.
나 방금도 뭐 계속 얼방 빠져 뭐 투명화에 뭐 스피커 다 썼는데
아프지 마세요. 피 65%?
만화 70% 미만.
탱커는 생존기 지원을 안
아프지
불쾌한 연발 공격.
해줘.
마세요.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전방 시정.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사돈 언제 나왔어?
방금 나.
방금 나왔어.
전방 시정.
격돌.
조심해.
내가 뛰어오니까.
만화 60% 미만. 불쾌한 연발 공격.
전방 시정.
격돌.
피 봐야 해.
만화 70% 미만.
전방 시정.
불쾌한 연발 공격. 만화 70% 미만. 불쾌한 연발 공격. 불쾌한 연발 공격. 불쾌한 연발 공격.
연발 좀 잘라줘.
차단하세요.
계속 시전하네.
내 성을 또 지전하긴 하더라.
전방 시정.
마음을 열고
격돌.
어픽스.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아프지 마.
만화 50% 미만. 만화 60% 미만.
아야, 봤죠, 탱커님?
만화 50% 미만.
네? 아야가 뭐야?
네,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게임하고 계시는데.
불쾌한 연발 공격.
아야, 뭐 보라고.
다이아 그거 시식이
선!
아, 그거? 그거 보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 방금.
아, 그걸 바로 할 필요 없었잖아요.
뭘 거의 개피였는데.
불쾌한 연발 공격.
<laughs> 아이, 그 뭐야, 그, 시전
전방 시정.
그냥 내가 했는데 앵골 프로는
끄트머리에 누가 스턴했더만. 봐봐, 지롱님 안 했으면 그냥 난리 났어.
아니요, 하려고 그랬어.
뭘 하려고 그래. 시전 거의 끄트머리까지 하다가 지롱님 했는데.
아니요, 뭐, 끄트머리가 아니었어.
끄트머리였어요.
전방 시정.
뭐.
아니라고.
끄트머리는 아니고 한 70%.
마음을 열고
어,
불쾌한 연발 공격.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끄트머리가 아니었다고.
진정한 자신을
하려고 했는데 누가 했다, 한 거였다고.
한 70%였지, 70%. 근데 70% 갔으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예 앞으로.
아니요.
이거 어글도 쳐요, 이거? 어픽스.
예.
격돌.
탱커만 따라다닌다길래 나는 그런 줄 알았어.
아니요, 이거 어울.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그로 있어.
불쾌한 연발 공격. 만화 40% 미만.
그 속도도 겁나 빨라서 떨쳐낼 수도 없어.
만화 50% 미만. 만화 70% 미만.
끝장.
만화 90% 미만.
이nem이 문제야. 솔직히. 일렘보다, 아니, 일렘보다는.
폭군이구나.
이nem 생각보다 빡세요.
전방 시정.
이넴 아파요, 이게.
실업 잘 해야 돼. 중간에 피 빠지는 게, 대상자 치킬도 중요하고,
격돌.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아, 그 어픽스 너무 빨리 나온다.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삐뚤.
전방 시정.
어픽스 피 안 빠져.
만화 90% 미만.
아직 26% 남았어.
잠깐만, 탐 좀.
누가 참.
누가 타니?
내 콜기탐.
아, 진짜.
할게요.
아, 이거 뭐야.
괜찮아, 괜찮아.
바닥 깔리면 나와줘요. 쭉 나와요, 그냥. 쭉 나와. 공간 넓게 써도 돼.
네.
바닥 깔리는 거 없으니까.
어?
아, 뭐 올려야지.
어,
거미줄 올가미. 마나 90% 미만.
이거 왜 이렇게 아파?
금요 복권인데, 그냥 그걸 맞으면 어떡해.
아니요. 들어와요.
거미줄 올가미.
또 차단 봐줘.
저 보스 기준으로 좌측으로 와, 좌측으로.
차단 알아서.
아, 그래, 차단.
아로,
오우. 좌측으로 가, 좌측으로 가라고, 좌측으로 가라고.
그게 어디야?
계속 좌측으로 가, 좌측으로. 좌측으로 가.
속삭여.
당신에게.
이걸 계속 탱이 왼쪽으로 유도하니까 좌측으로 가시라고.
마나 80% 미만.
나 여기 구단 처음 와보나 보다.
마나 90% 미만.
차단, 차단.
계속 좌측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이거 계속 내가 이거를 탱이 유도하니까 좌측으로.
그거 잠깐, 아, 알았어, 알았어. 돌진할 때 생존기 올려야 돼, 안 그러면 죽어.
마나 80% 미만.
10초 뒤 돌진.
돌격, 돌진 아니야?
당신에게. 마나 90% 미만.
아이씨, 공중에 떴어.
피하고, 피하고.
거미줄 올가미. 마나 80% 미만. 거미줄 올가미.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거미줄 올가미. 차단하세요.
또 나왔어.
거미줄 올가미.
조심해. 마세요.
마나 90% 미만.
아이고.
거미줄 올가미. 전복 돌진.
돌진.
돌진, 돌진, 돌진. 바로, 바로 뒤에.
ROD. 됐어. 사절.
어, 왜 나와?
거미줄 올가미.
빨리 들어와.
거미줄 올가미.
보스 기준 제가 좌측으로 간다고 했어요. 우측에 계시면 돼요.
거미줄 올가미.
차단 봐주고. 해충.
마나 80% 미만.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마지막 이거 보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나 물량, 아이고, 물량 먹을 거지.
아이고. 전부가 있는데 할까?
전부 줘가지고 그냥 밀리는 거보다 낫지 않나?
당신에게.
돌진, 네.
지롱님이다.
거미줄 올가미. 마나 90% 미만.
하단만 보고, 보스
보스 마무리.
거미줄 올가미.
내가 받게. 화살 무시. 받고 이제.
아휴, 힘들다.
마나 90% 미만.
네, 이름이 생각보다 폭군 때는 엄청 빡세. 여기가 아니고.
대충, 씨, 저 뭐야, 걸리고 나 혹산보 쏘고 물약 먹어가지 않는지 그냥 녹아버리네.
원래 죽으면 딜 못해요. 벌써 막nem이야?
네. 저거 운반꾼이랑 쫄이랑 같이 붙이지 말고 저거
맹독 연사.
아, 이거 두 개만 붙일까, 일단.
만화 90% 미만.
이거만 일단 잡아.
예, 로밍 오는 애들 싹 다 붙여요.
돌진하는 근육.
그냥 붙일 거면.
뭘 붙여?
얘들 막 운반자들 있잖아. 운반자들이랑 저 덩치를 붙이지 말고
아, 안 붙일 거예요, 쟤네들. 얘네들은 조금,
맹독 연사.
저 덩치 점사하는 게 더 이득이니까.
돌진하는 근육.
저 같이 잡으면 저거 로머랑 같이 잡으면 위험하더라고.
예. 그래도 그 광친다고 검사도 안 돼가지고.
맹독 연사.
어차피 지금 저기 X59 선물이 더 와야 되는데 저기 동굴이
로머 어딨냐? 일단 이거 잡으면서 내가 이거 오면.
동굴 오면 땡겨버릴까? 땡겨?
아, 늦었어.
네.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그렇게 가지 마요.
자신을 받아들여.
네, 연락이 안 되네.
이거 애들 점프 좀 뛴단 말이요. 아, 진짜. 아니,
다 잡았으니까 지금 잡을 수 있어. 좀 애매한 위치여서.
나,
잠깐만, 저 로머부터.
뒤로 와, 뒤로. 아, 그렇게 이상하게 다 날렸네.
초보단장을 계속 눌러야 되네. 쓰는 법을 모르.
아니, 중첩 그거 위코라 없어요?
네. 그냥 받아서 방금 처음 써보는.
어, 주간 보상을 받은 거야?
네, 네. 코라를 써야 되는구나.
네, 내가 줄게. 이게 40분까지 중첩이 돼서 40
이게 뭐, 예. 처음에 쓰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좀 쌓인 다음에 써야 된다.
아,
갑시다. 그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풀기 쓸 때 그걸 사용하면 안 되고, 저거요.
2, 1,
처음에 쓰면 영중첩인데 뭐 알았어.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쓰는 사람 있잖아요.
써요. 그냥 누르라길래 누른 거죠. 처음에는 사용효과인지도 몰랐어요.
2, 1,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착현제로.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만화 90% 미만.
3, 2, 1,
얘도 쨍그랑 소리 나네.
만화 90% 미만.
3, 2, 1.
그쵸, 이제.
만화 90% 미만.
이거 터지고.
아프지 마세요.
맹독 연사.
바닥 조심하세요.
어피스 나오는 거 보고 갔으면 좋겠다.
맹독 연사.
마음을 열고
또 뭐 전부 하나밖에 없으니까 죽으면 안 돼요.
자신을 받아들여.
네.
근데 얘는 생각보다 그렇게 데미지가 아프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데미지라.
데미지가 문제가 아니라 끌려가서 죽으니까.
맹독 연사.
안 끌려가게.
끌려가면 바보 아님? 솔직히?
안 끌려가게.
해제를 해주는 게 좋아요? 냅두는 게 좋아요?
근딜은 해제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맞아.
네, 해제 안 하는 게, 그냥 해제 안 하는 게 좋아.
해제 그러지 마요.
근딜은 해제, 나는 내가 내 자 해제할 거고 근딜은 해제하지 마세요. 해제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전체 다 퍼져. 전체 다 풀림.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처음에 나온 거 터트린 거 내가 터트린 거 아님? 그
배양된 독. 독해제. 독해제.
아프지 마세요.
만화 90% 미만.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으로 가세요.
나 일단 안 먹었어요. 오, 겁나 빠르네, 씨.
배양된 독.
바닥 조심하세요.
독해제. 만화 90% 미만.
피 65% 피 봐야 해.
어, 나쁜 거.
별로 안 아프잖아.
만화 80% 미만.
바닥 조심하세요.
나는
독해제.
사자, 사자, 사자.
특이점 와요, 특이점.
독해제.
특이점 대비해.
얘 바닥 많으니까.
바닥으로 가세요.
만화 90% 미만.
저거 너무 멀어.
내가 마무리?
90% 미만.
검은피 하나 보이죠? 화장 애드는 거?
배양된 만화 80% 미만. 독해제. 독해제.
바닥 조심하세요.
동신하는 만화 70% 미만. 배양된 독. 독해제.
이거 끝나고 특이점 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분신하는
튕길 너무 많아.
바닥으로 가세요.
만화 60% 미만. 외양된 독.
바닥 조심하세요.
독해제. 만화 80% 미만. 만화 80% 미만.
아, 맞네.
바닥 조심하세요.
분신하는 만화 60% 미만.
어픽스 무시할까요?
외양된 독.
응, 무시하고 그랬습니다.
독해제.
혹산방 들어간다.
아, 문언니 너무 멀어서 힐이 안 되네. 아예 안 돼.
바닥으로 가세요.
물약 먹었어. 수고하셨습니다.
낭충동안 내 거야. 아유, 진짜 이 망토, 씨.
만화 70% 미만.
매끄는 개, 망토 손?
너무 쓸데없는 망토라니.
잠깐만.
뭐야. 망토가 자동 기속이네. 쏘리.
어, 나도 자동 기속이라서.
만화 80% 미만.
아니, 나 챔피언이라고. 똑같은 망토 챔피언이라고.
난 노령가라고.
아, 나도, 아니, 나는 영웅이긴 한데 어플을 안 해서 아무튼.
와, 진짜, 씨, 템도 못 바꾸네, 계속 나 지금.
나는,
나 지금,
만화 90% 미만.
아, 나는 가속망토.
아, 진짜 짱난다. 우리 뭐가 됐어요, 그래서?
죽상.
죽상 11이 됐네. 이상했네?
음.